저희는 오늘 너무 중요한 일 때문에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웨딩드레스 입기 <laughs> 웨딩드레스 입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혼하기로 했기 때문에 웨딩드레스 골라야 되는데 저희랑 같이 고를 수 있게 브이로그 찍기로 했고, 우선 헤어 메이크업 하러 가고 그 다음은 클라라라는 그 완벽한 웨딩드레스 샵 가서 거기서 웨딩드레스 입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웨딩드레스 고르는 거 여자가 하잖아.
네.
근데 우리가 엄청 많이 찾아봤잖아. 근데 거기가 제일 예뻤어. 보고 둘이 생각했잖아.
그러니까 클라라라는 곳이 보자마자 그냥 아, 여기다. 그래서 너무 신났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촬영할 수 있는지를 원래는 촬영 금지고 촬영할 수 있는지 허락받았고, 다행히 사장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이제 가서 다른 분들을 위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협찬이나 이런 건 아니고 저희는 <laughs> 피팅비 다 드릴 거고, 네, 정상적으로 할 겁니다.
절대 아니고. 네.
보통 촬영이 안 된다고 하는데 너무 나는 보고 싶어. 나는 궁금하다 어떻게 될지. 일단 고고가 더 궁금하긴 한데.
나도 내 인생에 좋은 메이크업 받아볼 거야. 가자.
가자.
오빠는 끝났어요.
머리만 남았어.
제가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제 화장 끝났어요. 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쁘네?
진행 중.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타다! 저희는 메이크업 끝났고 무조건 여기 이름 뭐였지 오빠?
안 돼. 너무 광고 같아.
안돼, 광고하고 싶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보세요.
<laughs>
보세요. 너무 미쳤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해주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꼭 여기 다들 여기 오십시오.
자, 우리
이름 뭐야?
드니.
드니. 드니 여기 뭐야? 한남동?
여기는 청담동.
여기는 청담동. 청담동 드니.
우리 이제 데모 메이크업 끝났고 이제 드레스 입어보고 고르러 가시죠.
여기? <laughs> 입어보러 가겠습니다. 아, 자신감. 여기 아이돌들도 맨날 이렇게 화장 받으니까 예쁘군요. 저 걔네만큼 예쁘진 않아도 그래도 오늘 예쁘게 느껴요. 예후. 이제 왔어요. 여기 있고. 저희는 5시 반 약속이니까 기다려야 된대? 바로 들어가도 돼?
아니, 이제 들어가 보자. 어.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역시 클라라. 하필 이것도 터키 캔디거든요. 바로 여기를 선택했어요. 너무 예뻐서.
아직 등장 안 하셨는데 <laughs> 벌써 눈에서 꿀 떨어지시는 거 아니에요?
네. Wow. Wow.
어때?
너무 예쁜데?
예쁘지? 미쳤어.
미쳤는데 진짜로?
진짜 너무 예뻐.
와.
사실 박람회장에 가는 드레스는 신부님 완전 새 드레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직접 오셔서 새 드레스 같이 보시면 좀 훨씬 예뻐요.
와.
와, 진짜 예쁘다.
조명 한 번만 낮춰볼게요. 이렇게 반짝이는 느낌 예쁘죠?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이거.
더 볼 필요 없어?
벌써 결정하신 거예요? 모델 같아 신부님 되게.
와, 진짜 예뻐.
다 길고 예뻐가지고.
진짜 그 드레스 모델 역시 클라라.
역시 클라라. <laughs> 신부님 완전히 돌아서 꽃 한 번만 볼게요.
광고할게요.
1도 화려한 거 보이시죠? 신부님 조금만 더 돌아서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신랑님 요거 베일 놔드릴 테니까 잘 찍으셔야 돼요.
네.
응? 이렇게.
영상입니다, 전.
예뻐 신부님. 키 크고 조금 이제 얼굴 작고 가느신 분들 입어야 예쁘실 것 같아요.
이거 새로운 드레스라고 하셨는데 미쳤어요.
<laughs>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너무. 그리고 이거는 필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진짜 너무 예뻐요. 가까이 와봐. <laughs> 와, 이렇게 디테일 미쳤어요 진짜.
목살 한 번만 빼고.
그러니까요, 너무 예뻐요.
장가를 잘 가시네.
와, 진짜 예뻐. 미쳤어.
그치, 너무 예쁘지. 진짜 미쳤어요. 말이 안 나와.
와.
그치?
아까 그게 나이야.
둘 다 너무 예쁜데 그건 번씩 이거는 사진 찍으려고.
어. 진짜 잘 어울린다.
터키에 있는 웨딩드레스도 이렇게 예쁘지 않아요?
불 다시 켜줄게요, 조명.
네. 역시 플래너님.
와, 진짜 예쁘다, 근데.
그래?
미쳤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얼굴이 작으시고 길고 막 다 얇고 이러시니까 드레스가 진짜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다 왜 외국 모델 쓰지 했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진짜 예쁘다, 근데. 다른 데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까지 예쁠 줄 몰랐어요.
아, 진짜요?
왜 이제 뭐 TV 이런 데서, 아니 그냥 뭐 원래도 예쁜, 죄송합니다.
아, 왜요? 너무 예쁘신데.
이렇게까지 임팩트가 있을 줄 몰라서요.
음.
와, 다음 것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오!
이런 스타일도 괜찮죠?
너무 예뻐요, 신부님.
아니 원래 이런 거 별로였다고 했잖아. 이런 그 무난한 거.
맞아.
근데 와, 미쳤는데?
훨씬 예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다 똑같이 예쁘다.
아니 나 와 이거 생각지 못했는데? 거의 와.
그래서 약간 소녀 같은 느낌의 신부님, 이제 신부다움을 원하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고, 저는 누가 봐도 오늘 주인공인데요 하면 이제 1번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시고, 근데 은근히 신랑님들이 이 청순한 스타일을 엄청 좋아하시기는 해요.
와. 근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사진으로 본 거랑 달라 느낌이.
진짜?
아 근데 1번이 더 예쁘긴 해.
<laughs>
<laughs> 와 미쳤어 진짜.
조명 한 번만 바꿔주세요. 이렇게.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신부님. 예쁘죠?
남자분들 이거 좋아해요?
요렇게 신랑님들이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많이?
와, 표정 연기까지.
잘하셔.
진짜 예뻐. 박람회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네.
그럼요, 신랑님.
그거는 그냥.
저희가 단상에 들어간 거는 그래도 신상이 많이 나가는데 이제 피팅하는 거는 저희가 피팅을 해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손상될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신부님들이 많이 입으실 수 있을 만한 이제 좀 손쉬운 아이들을 보내고 있는데, 거기 거랑 여기 거랑 비교하시면은 공간도 다르고 관리하는 것도 다르고 신부님. 그래서 허심한 스타일을 엄청 좋아하시기는 해요.
와 진짜 예쁘다. 앤규자.
어때요, 여러분? 미쳤죠? 너무 예쁘다.
그니까
죽을 때까지 이렇게 입고 싶다.
돈 많이 버셔야겠는데 신랑님.
열심히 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너무 예뻐. 화보야, 화보. 신부님.
안 돼, 가지마. 네. 오.
이거도 괜찮아요. 어떡해요.
아, 이거 완전 bling bling한데, 이거?
세상 화려하게 입을 수 있어요, 우리.
와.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어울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요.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
난 1번.
1번?
1번 제일 예뻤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요? <laughs> 다들 1번?
저도 1번이요, 근데.
1번 임팩트가 너무 좋았어. 지금도 좋긴 한데, 와, 진짜 예쁘긴 하다.
아, 이거 반짝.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좋아?
이것도 너무 좋아.
Bling bling한 거 좋아? <laughs> 블링 보시기 어떠세요?
일단 비즈나 화려한 게 되게 잘 어울리셔가지고 1번, 4번 둘 다 잘 어울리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1번 쪽이 조금 더 신부님 느낌의 그 러블리한 느낌에 잘 어울리셔가지고. 응.
그렇죠. 나도 1번이 나은 것 같아.
어때요?
하리카.
이거 핑크색도 있어요. 일로 와 보세요.
어.
이렇게 핑크색 잘 안 보이지만 핑크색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것들.
입어보니까 어때?
너무 예쁘잖아요.
이제 결혼 진짜 실감이 나?
그치? 맞아.
대답이 좀 별론데?
<laughs> 울 것 같아요. Oh my god.
지졌어.
울고 있어요. 또 사람들 코멘트 하겠다, 댓글. 왜 신나지 않았어요? 왜 울지 않았어요? 저 원래 성격이 그래요. 죄송해요. 잘 울지도 않고.
미치겠네.
<laughs> 저 고양이 보면 울어요. 오! 살았다.
조심해, 힘들.
죽을 뻔했어요.
와, 진짜 예쁘다, 근데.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클라라. 다른 데 가지 말자.
모델이야?
난 다른 데 가고 싶진 않아.
그래? 그래.
어차피 이미 다 보고 왔었는데요. 여기 베스트. 오빠도 재밌었어?
자, 엄청 놀랬어. 이렇게까지 예쁠 수 있는구나. 소감.
저 너무 제 인생의 처음이니까 너무 마음에 들었고 클라라도 너무 좋았고 여기서 이미 골랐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진짜 너무 좋았고 드레스를 골랐고 <laughs> 감사합니다. 봐주셔서도 감사하고 오빠 할 말 있어?
너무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
그래, 너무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재밌었습니다.
네, 봐주셔서 한 번 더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바이바이.